오늘 이 좋은 날, 참 진짜 놀러 가면은 기분 좋고 술 마시면 참 흥이 나는 날입니다. 이런 날인데도 그거를 마다하고 여기 오셔서 참 고귀한 일을 하고 계십니다. 그러니까 놀러 가서 술 먹고 기분 좋은 그거보다 여기 이곳에서 더 실제적으로 더 기분을 더 내고, 나는 그래도 삼성 이건희가 못하는 일을 하고 있다. 나는 이 나라를 위해서 조금이나마 하고 있다. 이렇게 자축을 하시고, 이제 이미 지금 부정선거가 아니다 하면은 지금 정신병자를 할 겁니다. 지금 명백한 부정선거였고, 지난 13일 강동원 의원이 대정부 질문을 했습니다. 거기서 소상히 밝혀졌습니다. 부정선거는 명확해졌고, 그리고 저희들이 할 일이 있습니다. 저희들은 물리력이 없습니다. 저희들은 큰 단체 조직도 없습니다. 그러나 우리들은 할 수 있는 방법이 있습니다. 지금 청와대 안에 앉아있는 미스박이 제일 겁을 내는 것이 뭐냐? 이 부정선거의 진실을 전 국민들한테 알려서 공유하고 공감하는 것입니다. 자동적으로 내려오게 되어 있습니다. 애타게 경찰관들하고 싸우고 청와대 밑에 가서 경찰관들한테 매맞고 할 필요가 없습니다. 그것은 국민의 도리가 아닙니다. 여기 계신 분들은 부정선거 사실을 SNS로 알리시고 또 공유하고 공감하고, 그것도 친절하게 애당초 받아들이지 않는 사람은 절대 하지 마세요. 받아들일 사람은 친절하게 부정선거가 이렇다고 설명을 해주시고 같이 또 이웃들에게 알리라고 하세요. 알리고 공감하고 공유하면은 자동으로 저 정권은 선거에서 아니면 제2의 4.19 혁명 아니면 제2의 동학혁명이 일어나서 정권이 바뀔 겁니다. 그래 하시고 너무 깝깝하게 생각하지 마시고 이 진실을 알려서 이 진실된 사실을 서로 공유하고 있는 사람들끼리 조직을 하고 새로운 사회를 만들고 새로운 정치를 하도록 저희들이 만들어가야 합니다. 왜냐하면은 이미 이 사실을 여당 야당에게 알렸습니다. 여당 야당이 어떻게 하고 있습니까? 국회에서 보세요. 여당 야당 국회의원은 이미 갔습니다. 국민을 배반하고 그런 정치가 국민들에게 행복을 주고 국민들의 아픈 것을 건드려주고 할 시기는 이미 지났습니다. 그것은 망상입니다. 아시겠지요? 두 번째, 여야 대표를 보세요. 부정선거 앞에서 어떤 행동을 하고 있는지 그것은 여기서 말할 필요가 없습니다. 여러분들이 각자 생각하시고 그거 판단하세요. 두 번째, 청와대를 봅시다. 박근혜 미스박이 제대로 된 사람이라면 내가 대통령직을 버리더라도 부정선거로 대통령 권한행사를 할 수 없다. 부정선거 처음부터 끝까지 다 파디벼라. 내가 부정선거로 당선됐으면 내가 아니라도 정당에서 부정이 드러나면 내 그만두겠다. 이렇게 나와야 제대로 된 나라고 삼권 분립이 실천되고 우리나라 권력 견제와 균형의 원리가 작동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박근혜 미스박은 어떻게 했습니까? 검찰총장을 경질하고 심지어 부정선거라고 거리에서 알리는 사람을 명예훼손죄로 구속을 시키고 그런 있을 수 없는 독재 정권의 행태를 적나라하게 보여줬습니다. 이미 이 사람은 국민을 배반한 사람이었습니다. 세 번째, 대법원을 보세요. 대법원은 선거무효 소송을 지금 어떻게 하고 있습니까? 1000일이 넘었습니다. 지금 현재 1020일이 넘었을 것입니다. 대법원은 무엇을 하는 기관입니까? 법치를 확립시키는 것이 대법원의 의무입니다. 그래야 민주화가 되고 우리 헌법이 그대로 실행되는 것입니다. 대법원은 대법관들이 스스로 법치를 무너뜨리고 우리나라 헌정질서를 위반했던 사실입니다. 그러면 삼권이 완전히 썩어 내려앉았습니다. 이러면 국민들이 어떻게 해야 됩니까? 이것은 혁명을 하라는 국민들에게 메신저를 보냈습니다. 그럼 국민들은 어떻게 해야 합니까? 전부 다 이 부정선거 사실을 알리고 공유하고 공감해서 한꺼번에 명예혁명을 하든 제2의 4.19 혁명을 하든 해서 정권을 다시 빼앗아서 선거를 통해서 정권을 정당한 권력자에게 물려줘야 하는 것입니다.
지금 현재 여기 나오시지 않은 시민 및 국민들은 몰라서 투쟁을 하지 않고 있습니다. 알려준다면 우리나라 국민들이 학력 수준이 높고 조금 포함된 말씀이지만은 눈이 높습니다. 그래서 부정선거로 당선된 대통령의 통치를 받고 있다면 자존심 상해서 못 견딜 것입니다. 그 자존심에 호소를 해야 이 우리가 하고 있는 투쟁이 성공을 할 수 있고 역사를 바꾸고 지금 현재 젊은이들, 어린아이들, 미래세대 사람들을 위해서 우리가 당당히 일을 해주고 우리는 다시 이 세상을 떠나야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런 고귀한 일을 우리들끼리 싸우지 말고 우리를 방해하는 사람이 있으면 그 사람은 싸우지 말고 뒤로 밀쳐버리고 우리는 앞으로 앞으로 가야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 주위에도 잘 관찰하세요. 우리 소송인단 주변에 엄청난 뿌락지가 있었고 엄청나게 음해하는 자가 있었고 방해하는 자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우리 소송인단 단체 비슷한 이름을 가지고 행동한 자들은 거의가 뿌락지였습니다. 그러니까 그 점 잘 아시고 앞으로는 전부 다 공개를 하고 약간이라도 행동이 없인 사람에는 왜 그러냐고 확인하세요. 왜냐? 우리가 믿었던 사람들이 배신을 하고 옛날 친일하는 그런 행태가 지금 계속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그런 것도 이제 참고를 하시면서 우리 이 부정선거 투쟁 일을 열심히 해서 이 나라 모두 행복한 나라, 새로운 지경의 나라로 올리지 않겠습니까? 여러분, 간단하마 말씀드렸습니다. 고맙습니다.
제가 집회에서 가끔씩.